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펜스타임즈 TV의 한국군 현안 분석 오늘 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저희가 첫 번째는 K1 전차의 화력 강화, 두 번째는 한국군의 조기경보기 사업, 세 번째는 한국군의 항모 도입 이야기를 했고요.
네. 예.
네 번째는 우리 이제 공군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예, 예.
그래서 F-16을 할까 하다가 그 F-16의 사촌 FA-50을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예. 우리 그 FA-50이라는 게 결국 처음에는 그 고등훈련기였잖아요. 그죠? T-50인가요?
예, 예.
거기서 시작을 했는데 이걸 좀 다목적기로 사용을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FA-50으로 이제 실전용 비행기로 발전을 시켜서 지금 공군이 배치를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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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부대 현황이 대충 어떻게 되나요?
2013년도부터 이제 부대 전력화가 이제 완성이 돼서 지금 두 개 기지, 그러니까 첫 번째는 예천 기지 16비행단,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8비행단이라서 이제 원주 기지.
예. 예. 예.
원주 기지에는 두 개의 전투 비행대대가 운영되고 있고, 예천에는 이제 1개 비행대대.
예.
근데 이제 예천은 또 다른 한 개의 비행대대가 있는데, 그건 이제 lead-in trainer라고 해서 이제 TA-50 정밀 무장 운영 능력이 좀 떨어지고, 근데 어쨌든 이제 그 양쪽 부대 두 개 부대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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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런 얘기 막 그냥 해도 되나? 예.
공개가 다 뭐 기사화돼가지고 찾아보면은 다 뭐 나와 있죠.
예.
이 정도는.
알겠습니다.
네.
예. 자, 아무튼 그 FA-50이 그럼 그렇게 배치가 돼 있고, 그 다음에는 경전투기급이긴 하지만 뭐 근접 지원이나 이런 데 좀 막 쓸 수 있는, 그죠?
예, 운영, 예. 예.
그런 비행기로 좀 용도가 많은 그런 항공기인데요. 무장 탑재 관계는 어떻게 됩니까?
경전투기로 이제 개발이 되다 보니까 미국이 이제 같이 개발을 하다 보니까 자기들의 이제 F-16 전투기의 수출에 영향을 줄까봐 좀 제한을 시킨 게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공대공 미사일은 이제 BVR, Beyond Visual Range 그런 미사일은 이제 현재 운영을 못하고, 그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인 그 사이드와인더, 그것도 AIM-9M M 버전을 이제 운영하고 있고, 장착 운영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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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는 못 단다는 얘기네.
그건 이제 개량 사업을 따로 해야 돼요. 앞으로 돈 들여서.
예. 예.
이게 운영은 가능한데 개량 사업을 해야 되는 그 차후의 문제고, 지금 현재로서 단거리 그 9M, 그 뭐 사거리를 아실 거고, 시커에 대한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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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다음에 두 번째로 공대지 무장의 주력으로는 이제 AGM-65 매버릭.
예. 예.
그것도 사거리가 뭐 25km 되죠.
예.
그 지형, 그것도 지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주력 무장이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확산탄 CBU 105, 두 번째는 이제 JDAM 500파운드짜리, 세 번째는 이제 KGGB 국산 유도 무기죠.
예. 예. 예.
그 다섯 가지가 주력 무장으로 운영되고 있고, 일반 범위폭탄이야 뭐 당연히 뭐 장착이 뭐 언제든지 되는 거고, 로켓탄도 그렇고, 그렇게 해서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근접 항공 지원 항공기를 주력으로 운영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이제 그 휴전선 근방에 장사정포를 좀 타격을 다 잠재워야 된다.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용도로도 부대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8전투 비행단에서. 네.
예. 그럼 언뜻 듣기에는 그 미군의 A-10과 좀 유사한 역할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만,
일단 뭐 대전차 공격 임무는 이제 우선이 아니고, 그거는 이제 주한미공군의 A-10이 이제 맡고 있고, 이 FA-50은 이제 휴전선 근방에 북한의 장사정포를 일단 다 무력화시켜야 되는 임무가 최우선이죠.
예.
그 두 번째 평상시에는 이제 초기 비행도 역시 합니다. 전투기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다음에 장착한 그 레이더, 탑재한 레이더가 이스라엘제인데 성능이 괜찮아요. 기계식이지만은. 그래서 그걸 이제 활용해서 공중 초기 비행도 하고 급하면 이제 근접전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주 대상은 이제 근접전을 수행하면 역시 북한의 미그 21을 상정하고 있습니다. 미그 21이 이제 그 beyond visual range 그 사거리에 밖에 그 미사일을 장착을 현재로서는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정도로 상대할 수 있습니다.
예. 그 얼마 전에 뭐 필리핀인가요? 뭐 FA-50을 굉장히 마음에 들어 했다는 얘기도 한번 들은 것 같고 수출도 좀 많이 되고 있죠.
네, 거기서 이제 12대, 일단 12대가 이제 다 넘겨졌고, 저번에 이제 재작년인가요?
예.
그 말라위 전투라고 해서 대게릴라전, 비정규전이 아주 크게 벌어졌었죠.
예. 예.
그 지방 지역에서. 그래서 거기에 이제 초기에 바로 받자마자, 인수받자마자 투입을 했는데, 거기서 활약을 했습니다.
예.
거기서 활약했다는 거는 이제 그 정밀 폭격 능력, 그 CCIP라는 기능을 활용해서 그 범용 폭탄을 제대로 이제 어떤 그 목표물에 투발을 할 수 있는 그 성능을 발휘해서 좀 위력을 보여줬는데, 다만 이제 그 주변에 뭐 민간인 뭐 거주 구역이 있다든지 뭐 민간인들이 뭐 이렇게 사는 곳이 있다면은 그거를 이제 폭발이 됐을 때 그 파괴력이 이제 옆으로 파급되는 걸 막기 위해서는 사실 그 레이저 유도 폭탄을 사용해야 되는데 아직 그 단계까지는 못 가고 있죠.
예. 예. 그러면은 필리핀 말고는 또 수출이?
인도네시아가 또 운영하고 있죠.
예.
그 다음에 태국, 그 다음에 저 멀리 이라크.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잘 운영하고 있는데, 나머지 이제 최근에 뭐 뉴스가 뭐 전해지긴 했는데 어떤 지방 그 신문사에서 아르헨티나가 도입을 이제 추진하다가 결국 그 나라 아시다시피 경제가 이제 잘 뭐 되지 않는 나라니까 포기를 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일단 원했는데 포기가 되고 대신 스카이호크 가지고 있는 A4AR, 아르헨티나 버전이죠.
예.
미국에서 나중에 준 거.
예.
그거를 다시 사용하겠다. 꺼내서 창고에 있는 거를 뭐 부품을 떼어서 그냥 버티겠다. 근데 그래봤자 뭐 4대에서 다 6대 정도?
예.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지금 뭐 상황이 그 나라는 안 좋습니다. 근데 상당히 기대를 했는데 사실 뭐 좌절됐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멕시코도 얘기가 됐었는데 역시 거기도 뭐 돈 문제도 있고 미국이 일단 원치 않아요. 자기네 나라 밑에 나라인데 국경선을 맞대고 그런 나라에서 이 되레 이 F-50은 과다한 전투기다.
예. 예.
너희들이 이걸 왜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
예.
우리가 미국이 다 알아서 하는데 인접국이고 바로 그 국경선을 맞대고.
예.
그래서 거기도 사실은 추진을 했었는데 뭐 잘 안 될 걸로.
예.
그래서 대신 이제 그런 나라는 이제 미국이 그 터보프롭기, 그 투카노, 슈퍼 투카노 같은 거, 그다음에 아니면 미국산의 뭐 AT6 텍산, 그 무장 공격기로 개조한 거, 그 정도만 가져라 해서 그 방향으로 지금 많이 돌려졌기 때문에 수출 시장에서 지금 예전보다는 입지가 많이 줄어들었고, 동남아시아에서는 이제 말레이시아가 이제 요 등급의 전투기를 도입하고자 해서 그 경쟁을 붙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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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국제 JF-17하고 파키스탄하고 공동 개발한.
예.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우리가 이제 비행 성능이나 뭐 항공기 레이더 성능은 다 좋은데 무장이 뭐 상당히 극히 제한되다 보니까 경쟁 그 중국제 그 JF-17은 그래도 무장을 많이 이렇게 장착을 여러 종류를 할 수 있게끔 개발이 되는데 우리는 아직 그 전 단계에서 그런 면에서 우리가 좀 뭐 밀리고 있지 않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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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직 결정된 건 없지만. 그래서 그 얘기들은 많이 일반 그 군사 관련 뉴스에서 많이 얘기가 됐었습니다.
예. 그래도 무기가 역시 미국제가 제일 낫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뭐 말씀드린 대로 그 사이드와인더, 매버릭, 뭐 그렇게 이제 뭐 CBU-105도 미국 거고, 근데 거기서 더 늘려야 된다 이거죠.
예. 예.
늘려서 좀 뭐 이렇게 여러 나라들이 사용할 수 있는 다른 무장도 좀 운영할 수 있게끔 개량을 해야 된다는 게 이제 계속 얘기가 됐었죠. 한 거의 5년 사이에.
예.
예.
아무튼 뭐 F-16이나 뭐 그런 위계급의 전투기를 제외하면 요 정도 되는 전투기도 뭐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순수하게 미국의 주도로 개발한 서방제 이런 경전투기에서는 사실 FA-50이 제일 좋죠.
그죠? 그래서 예. 그래서 뭐 수출도 뭐 좀 장기적인 안목으로 보면 뭐 원하는 나라들이 꽤 있지 않겠느냐.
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개량을 지금 해야 됩니다.
예.
그 성능 개량.
예. 근데 지금 성능 개량 얘기가 나왔지만 그럼 우리나라 공군을 비롯해서 앞으로 그 개량 계획과 뭐 발전 계획, 그리고 뭐 배치도 또 계속 확대가 될 거고요.
네. 네. 그래서 뭐 중간에 뭐 말씀 지금 이렇게 제가 끊어 죄송한데 2019년도 서울 아덱스 10월달 서울 아덱스에서 공개가 됐었어요.
그래서 예, 예,
그 무장을 일단 공대지 무장부터 좀 integration을 추가로 하자.
예,
그럼 당연히 이제 GBU-12라는 그 레이저 유도 폭탄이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 그런 게 이제 필리핀 공군이나 이제 뭐 인도네시아 공군, 태국 공군에서는 아주 필요한 무기고, 특히 태국 공군도 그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GBU-12를.
예, 예,
그래서 그 integration 문제. 더군다나 이제 거의 타겟팅 포드가 들어가야 됩니다. 뭐 여러 종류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타겟팅 포드는 뭐 비싼 것부터 뭐 저렴한 것까지.
예,
그래서 그 중에서 뭐 스나이퍼 XR도 있지만은 뭐 라이트닝 포드도 할 수 있으면 integration 하자. 그래서 가장 먼저 대두되고 있는 게 이제 타겟팅 포드하고 GBU-12.
예,
그 다음에 이제 한국 공군에서는 원하는 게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타우러스의 단거리 버전, 축소 버전.
예,
그래서 타우러스 K2라고 하는데 그 미사일을 좀 사용할 수 있게끔 integration, 개량도 하고 미사일도 좀 만들어야 되고 국내에서 해당 그 타우러스 제작사하고 우리 LIG 넥스원 같은 무장체계 회사하고 개발을 해서 integration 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해야 된다.
예, 예,
그게 가장 지금 시급한 개량 문제로 대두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2018년도 8월 13일 날까지 그 국민대학교 이제 국방안보 무슨 연구원이 있는데 거기서 그런 그 카이 제작사인 카이 주도하에 어떤 선행연구 비슷한 그런 그 개념 연구 비슷한 걸 해서 제출을 했어요.
예, 예, 예,
근데 그거는 이제 카이 주도였고, 지금 현재 이번 6월달 들어와서 뉴스로 하면 할 수 있는 게 6월 14일까지 공군 주도로 공군이 이제 ADD 국방과학연구소에다가 의뢰를 했어요.
예,
아, 정말 그게 우리도 필요하기 때문에 뭐 수출뿐만 아니라 개념 연구를 제대로 해보겠다. 우리 공군 주도로, 사용자 주도로. 그래서 이제 그 의뢰가 나갔고 14일 날까지 이제 마감을 이제 하는데 그 연구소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의뢰하면은 이제 타당 이런 걸 연구해 주는 거 돈 받고 앞으로 이제 한 6개월 정도 연구를 이제 하면은 내년부터는 이제 구체화되기 시작할 겁니다.
예, 예.
지금 말씀드린 방향으로 일단 우선적으로 공대지 무장 쪽으로.
예. 예.
그래서 좀 현재 준비 중입니다.
예.
네.
자, 그러면요, 우리 그 인터넷에서 뭐 일반 사람들이 올리는 댓글 같은 거 보면 이게 FA-50이라는 게 일단 근본적인 그 크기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그 상당한 개량 사업들이 과연 비용 대 효과 면에서 어떨 것이냐, 그런 걱정을 좀 하는 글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있죠.
예, 그래서 그런 면들에 대해서 좀 어떻게 좀 설명을.
그래서 애초에 그 카이 제작사에서는 단계별로 F-16처럼 블럭 단위별로 블럭 10, 20 이런 단계별로 개량을 해서 그 시장, 수출 시장에 진입을 하고 공군 사용자한테도 어필할 수 있도록 계획은 이미 다 공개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가장 핵심은 그 비용도 효과를 따질 텐데 가장 핵심은 역시 그 타우러스 K2 같은 미사일, 공대지 미사일.
예.
두 번째는 항속거리를 연장하기 위한 또 공중급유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
예.
그게 이제 두 번째, 세 번째로 들어갈 수 있죠. 그다음에 세 번째로 가장 돈이 많이 드는 레이더를 교체하자. AESA 레이더.
예.
그래서 단계별로 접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1단계, 2단계, 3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1단계는 가장 돈이 적게 들 수 있고 쉽게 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공군 사용자가 이제 결심만 하면은 예산을 배정하면은 그것이 바로 이제 타겟팅 포드와 함께 GBU-12 같은 레이저 유도 폭탄 같이 합해서 두 번째는 타우러스 K2 같은 거는 이제 ADD 주도로 그다음에 LIG 넥슨은 참여를 하고 타우러스에서 참여를 해서 그걸 integration 하면은 상당히 공격력이 늘어나죠.
예.
그게 경전투기라고 하지만은 공중 발사 플랫폼, 공대지 미사일 플랫폼으로서 상당히 가치가 높아지죠.
예. 예.
그래서 그런 단계별로의 개량을 해야 되는 거지 한꺼번에 이걸 다 수행하면은 말씀하신 대로 비용도 효과만 해서 어떤 수행 기간, 성능을 다 이것저것 다 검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움이 많죠.
예. 예.
그래서 우리도 역시 블럭 단위별로 해야 되는 것이 이미 제시가 돼 있습니다.
예. 우리 최종적으로 몇 대 정도 배치가 될 것인가요? 우리 FA-50이.
F-50은 현재 60대가 현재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주 비행단하고 예천 비행단에 배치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로 지금 20대 도입을 얘기가 돼서 2017년도에 송영무 장관 시절 때 이제 입안이 돼서 최종 승인을 현재 정경두 장관 그 초반부에 그 취임을 하신 초반부에 구체화시키자 해서 현재 계약 그 20대에 대한 계약 직전에 와 있습니다.
예.
이번 달에.
예.
근데 상당히 그 좀 지연이 됐습니다. 작년 2019년 9월 달까지 해줘야 되는데 여러 가지 검증을 하다 보니까 더군다나 합참과 공군이 좀 약간 게을리한 게 있습니다.
예.
뭐 다른 그 스텔스 도입 사업이 막 진행되고 있었기 때문에 공중급유기, 그다음에 글로벌 호크 여기에 신경을 집중하다 보니까 이게 좀 우선순위에 밀려서 현재 올해 6월 달에는 계약을 이제 해줘야 되는 20대에 대한 그런 버전이 이게 사실은 그 서류상의 버전으로는 TA-50 블럭 2입니다.
예.
FA-50이 아니라.
예.
근데 생산 라인에 가면은 FA-50이고 그런 어떤 예전에 무기체계 획득할 때 다른 나라도 그렇지만 서류상으로는 이렇게 꾸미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실제 무기체계는 그 성능은 그게 아닌데 그 법적인 뭐 이렇게 절차를 밟아야 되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FA-50의 그 성능을 발휘하는데 전환 훈련기로 이제 광주 비행단에서 쓰게 돼 있어요. 사용하게 돼 있어요.
예.
2022년부터 도입 받아서 20대. 그리고 이제 다만 또 서류상에 이거 전투기가 아니라는 게 전투기인데 전투기가 아닌 것처럼 하기 위해서 데이터 링크 16이 빠집니다.
예.
근데 그거는 만약에 필요하면 바로 달 수는 있죠.
예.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그래서 상당히 공군의 전투기 숫자에 대한 그 어떤 유지, 보충, 그다음에 확보, 획득, 이게 상당히 좀 여러 가지 좀 그 묘수를 이제 택해가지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번 달에는 계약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하여튼 뭐 뉴스를 하면은 계약 문제, 20대 추가 생산에 대한 계약 문제하고 개량 사업이 이제 이제부터라도 초입 단계에 들어왔다.
예.
진짜 공군에서 이제 생각을 구체화하고자 한다. 이 두 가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그럼 F5 대체하고는 뭐 관계가 있나요, 이게?
사실 그동안에 다 60대분은 대체를 했고, 그래서 직도입의 그 F5는 이미 다 스크랩해서 추려가지고 지금 현재 수원하고 강릉 비행단용으로 다 사용을 하고 있고, 물론 이제 지금 광주 비행단도 한 개, 그 전환 비행 훈련대대 한 개용이 있어서 100대 미만이 있는데 그동안 많이 사라졌어요.
예. 예.
사실 200대, 180대까지 운영했는데 80대가 사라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만큼 이게 늘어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겨우 이제 입안된 게 20대 추가 생산하는 거.
예.
그게 지금 광주 비행단의 전환 훈련 비행대대인 그 F5 EF 20대를 대체하는 용도로. 그러니까 일반적인 서류상에.
아무튼 대수는 더 늘어나긴 해야겠네요. 그죠?
근데 뭐
물론 뭐 전체적인 전력이 좀 높아진다고 하더라도.
제가 생각할 때는 뭐 20대 추가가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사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단계로 이제 개량 사업이 본격화 될 것 같습니다.
예.
단계별로 1단계, 2단계, 3단계로. 그래서 장기간 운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이상 우리 오늘 한국 공군의 FA-50에 대한 이야기 좀 해봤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